처음에 춤 몰라. 나 이거밖에 몰라. 후렴구밖에 몰라. 후렴구. 간다 간다. 너 때문에 내가 정말 이상해. 가슴이 두근두근 뛰잖아. 터질 것 같아 심쿵심쿵 너를 보는 날. Hey, feel me, show you my secret boy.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좋아. 오!
세트 한 번 더. 온몸으로 막방 슬픔을 표현하래요. 자, 누가 할 거야? 잘 정해야 돼요.
렌이 해야지.
렌이요?
지금 시동 걸었어. 이미 시작했어. 이미 들어왔어. 자, 눈물 날 것 같아. 과자 걸 수 있어요. 자신 있어요. 안 보이잖아.
좀 지워보세요.
막방에 이길 수 없어. 주세요. 주세요. 얘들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지금 그냥 빨리 가져가라고.
아, 과자 걸고 마카롱. 키가 가장 커서. 자, 그럼 바로 그다음.
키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아주 맛있어. 와.
뻔한 너의 거짓말 그만 여기까지만. Nothing is something, nothing no. 속이고 여자 또 울리는 넌 여기까지. Bye bye bye.
Our genius scientist who makes our weapons and potions, 렌, aka Einstein. Without his skills, we'd be nothing.
호박전이 먼저냐, 김치전이 먼저냐, 그것이 문제로다. 그것이 문제로다. 아, 누나 웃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뭐해, 빨리 해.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뉴이스트의 귀요미 렌입니다.
뭔미? 뭔미?
귀요미.
좀 귀여운 제스처나 표정을 하면서 귀엽게.
그치, 너무 이렇게 멋있게 귀염이라고 하면.
야, 그렇게 하면 나도 뭐든 될 수 있어.
러브 여러분, 뉴이스트의 귀요미 렌입니다.
살려줘 이러는 것 같은데요.
휴대폰은 진동으로 해주세요. 벨소리가 울리면 앙대요.
풀리지도 않은 맘에 상처만 남기고 그럴 때면 내게 말해 이 추억만은 남겨줘 사라진 innocence. 안 꾸며도 예쁘단 걸 알아 몰라 빨리 보고 싶으니까 다음에 늦지 마. 찬란한 달빛으로 가득히 널 채워주고 싶어. 오늘은 너너너너와 아름다운 밤이 되면 자연스레 꽃피고 싶어. 우린 같은 시그널 뛰고 있을 거야.
제가 뽑은 비주얼 센터는 플레디스
플레디스의
최민기.
최민기 군입니다. 일단 얼굴 크기가 압도적으로 작고요.
피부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눈이 진짜 이뻐요.
빠져들 것 같아요.
네, 앞으로 국민 프로듀서님들의 마음을 찍고 들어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넓은 마음으로 저를 사랑해주시고 안아주시고 투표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저의 가족이자 친구이자 인연입니다. 사랑합니다.